선택의 권리 없는 한 여성을 상상해 보세요. 오직 남성들로만 이루어진 부족을 생각해 보세요. 이 부족의 비상하고 극적인 결혼 이야기를 목격할 준비를 하세요. 지금 듣게 될 이야기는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문화적 결혼 이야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십구 세기 말 중앙아시아의 광활한 초원에 위치한 한 유목 부족의 생존 이야기는 잔혹하고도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부족은 오십 명의 성인 남성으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단 한 명의 여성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생존은 점점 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부족의 장로들은 생존을 위한 마지막 희망을 찾아 인근 마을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그들은 작은 상한 마을에서 열여섯 살의 어린 소녀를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아이나르였고 부족의 생존을 위한 유일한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생존의 냉혹한 법칙이 그녀의 삶을 결정했습니다. 부족의 전통은 잔인했습니다. 모든 남성이 그녀의 잠재적인 배우자가 될 것이었고, 그녀의 유일한 역할은 부족의 생존을 위해 자녀를 낳는 것이었습니다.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하고 인구를 지속하기 위해 그녀는 모든 남성과 관계를 맺어야 했습니다. 아이나르는 처음에 극심한 두려움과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몸은 이제 부족의 생존을 위한 도구가 되었고 개인으로서의 그녀는 완전히 무시되었습니다. 매일 밤 다른 남성들과 함께 지내야 했고 그 과정은 그녀에게 끔찍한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부족의 장로들은 그녀의 첫 자녀가 태어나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첫 자녀는 부족의 미래에 대한 희망이자 생존의 상징이 될 것이었습니다. 아이나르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부족의 기대에 부응해야 했습니다. 그녀의 내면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분노했고, 때로는 생존을 위해 순응해야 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삶은 사랑이 아니라 순수한 생존 본능에 의해 움직여졌습니다. 부족의 남성들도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아이나르를 단순한 번식 도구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마지막 희망이었고 그들의 미래를 결정할 유일한 존재였습니다.
이야기는 단순한 결혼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인간의 본능적 투쟁을 보여주는 냉혹한 서사였습니다. 아이나르의 첫 자녀가 태어난 날, 부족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텐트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산파 역할을 하는 가장 나이 많은 장로가 아이를 받아들었고 모든 남성들이 숨을 죽인 채 기다렸습니다. 아이의 첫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자 텐트 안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이는 건강했습니다. 놀랍게도 남자아이였고 부족의 생존에 대한 희망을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나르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그녀는 기쁨과 슬픔, 분노와 체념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부족의 생존 체계는 잔인했습니다. 아이의 생물학적 아버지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남성이 잠재적 아버지였고 모든 남성이 아이를 양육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아이나르는 점차 자신의 상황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생존은 부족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었습니다. 매일 밤 다른 남성들과 함께 지내야 했고 그 과정은 그녀에게 여전히 고통스러웠지만 점점 더 냉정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족의 남성들도 그녀를 대하는 방식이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생존의 도구로 여겼지만 이제는 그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아이가 태어난 후 아이나르의 위상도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단순한 생존의 도구가 아니라 부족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남성들은 그녀를 더욱 존중하기 시작했고 그녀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삶은 여전히 냉혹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선택권이 없었고 오직 부족의 생존을 위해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부족의 장로들은 그녀에게 더 많은 자녀를 낳으라고 압박했습니다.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하고 부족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이나르는 자신의 몸이 단순한 번식 기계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에 절망했습니다. 그녀의 내면은 끊임없이 갈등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분노했고, 때로는 생존을 위해 순응해야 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아이나르의 삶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인간의 극한의 적응력을 보여주는 놀라운 서사가 되어갔습니다. 이번에는 여자아이였습니다. 부족의 장로들은 걱정스러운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생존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의 미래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나르의 내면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이 언젠가 자신과 같은 운명을 겪을까 두려워했습니다. 부족의 냉혹한 생존 법칙은 그녀의 딸에게도 적용될 것이었습니다. 남성들 사이의 역학 관계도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그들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형성되었습니다. 누가 더 많은 자녀를 가질 것인가, 누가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것인가에 대한 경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이나르는 이러한 변화를 예리하게 관찰했습니다. 그녀는 점점 더 부족 내에서 영향력 있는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생존의 도구였지만 이제는 부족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부족의 생존 전략은 매우 냉혹했습니다. 아이들은 집단적으로 양육되었고 생물학적 아버지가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남성이 모든 아이의 아버지였고 모든 아이는 부족의 미래였습니다. 아이나르는 자신의 상황을 점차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선택권은 여전히 제한적이었지만 부족 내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로들은 그녀의 의견을 존중하기 시작했고 중요한 결정에 그녀를 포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첫 두 자녀는 부족의 희망이 되어갔습니다. 남자아이는 미래의 전사로, 여자아이는 미래의 어머니로 기대되었습니다. 아이나르는 이러한 기대감 속에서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반항의 불꽃이 살아 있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분노했고, 때로는 생존을 위해 순응해야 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인간의 극한의 적응력, 생존에 대한 본능, 그리고 공동체의 존속을 위한 끝없는 투쟁을 보여주는 서사였습니다. 그녀는 이제 다섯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세 명의 아들과 두 명의 딸. 부족의 장로들은 그녀의 생식 능력에 놀라워했고, 그녀는 점점 더 부족 내에서 신성한 존재와 같은 위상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부족의 생존 전략은 점점 더 정교해졌습니다. 아이들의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하기 위해 각 남성들은 신중하게 선택되었고, 아이나르와의 관계도 체계적으로 관리되었습니다. 그녀의 몸은 부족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생물학적 도구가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남성들 사이의 관계였습니다. 그들은 서로 경쟁하면서도 공존해야 했습니다. 아이나르를 둘러싼 미묘한 권력 관계는 끊임없이 변화했고, 그녀는 이러한 역학 관계를 교묘하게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부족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특히 아들들은 미래의 전사이자 부족의 희망으로 여겨졌고, 딸들은 다음 세대를 잇는 중요한 존재로 인식되었습니다. 아이나르의 내면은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분노했고, 때로는 생존을 위해 순응해야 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감정은 깊고 모순적이었습니다. 부족의 생존 시스템은 잔인했지만 놀랍도록 효과적이었습니다. 모든 남성이 집단적으로 아이들을 양육했고 개인의 욕망보다는 공동체의 생존이 우선시되었습니다. 아이나르는 점점 더 부족 내에서 영향력 있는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장로들은 그녀의 의견을 존중했고 중요한 결정에 그녀를 포함시켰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단순한 생존의 도구가 아니라 부족의 핵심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의 극한의 적응력, 생존에 대한 본능, 그리고 공동체의 존속을 위한 끝없는 투쟁을 보여주는 놀라운 서사였습니다. 아이나르가 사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부족의 역학 관계는 근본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자녀들은 이제 성장해 부족의 중요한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세 아들은 사냥과 전쟁, 두 딸은 전통 기술과 생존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강인함과 생존 본능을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부족의 생존 전략은 이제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외부 침입자로부터의 방어, 식량 확보, 유전적 다양성 유지, 이 모든 것이 아이나르와 그녀의 자녀들에 의해 좌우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자녀들의 심리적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출생 배경을 완전히 이해했고, 이는 그들의 정체성 형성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은 혈통보다는 공동체의 생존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나르의 가장 큰 두려움은 자신의 딸들이 자신과 같은 운명을 겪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이것이 부족의 생존을 위해 불가피한 선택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부족의 남성들 사이의 관계는 더욱 미묘해졌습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그들 사이의 권력 dynamics도 변화했습니다. 누가 더 많은 영향력을 가질 것인가, 누가 부족의 미래를 결정할 것인가에 대한 숨겨진 경쟁이 지속되었습니다. 아이나르는 이러한 변화를 예리하게 관찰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절대적이었습니다. 부족의 장로들은 그녀를 마치 신성한 존재처럼 대했고, 그녀의 말 한마디가 부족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내면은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분노했고, 때로는 생존을 위해 순응해야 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점점 더 자신의 힘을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생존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인간의 극한의 적응력, 생존에 대한 본능, 그리고 공동체의 존속을 위한 끝없는 투쟁을 보여주는 놀라운 서사였습니다. 아이나르의 생애 마지막 시기는 부족의 운명과 깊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육십 대 중반, 그녀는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었지만 여전히 부족의 영적이고 정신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녀의 아들들과 딸들은 이제 부족의 중심축이 되었고 그녀의 유산을 이어갔습니다. 외부 세계의 변화는 점점 더 부족의 삶을 위협했습니다. 근대화, 국경, 새로운 사회 질서가 그들의 전통적인 생존 방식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나르는 마지막 순간까지 부족의 생존을 위해 싸웠습니다. 그녀의 지혜와 경험은 자녀들에게 전수되었고 그들은 어머니의 가르침을 통해 계속해서 생존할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날, 부족의 모든 구성원들이 그녀의 곁에 모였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생존은 서로를 믿고 서로를 지키는 것에 달려 있다. 아이나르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부족의 한 시대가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자녀들은 어머니의 유산을 이어받아 부족의 생존을 위해 계속해서 싸웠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인간의 적응력, 생존에 대한 의지, 그리고 공동체의 힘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아이나르의 삶은 끝났지만 그녀의 정신은 부족의 역사 속에 영원히 살아남았습니다. 아이나르의 죽음 이후 부족의 삶은 근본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자녀들은 부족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하지만 외부 세계의 압력은 점점 더 거세졌고 그들의 생존 방식은 심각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가장 큰 아들 카를로스는 부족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가르침을 평생 간직하며 부족의 정신을 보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근대화의 물결은 그들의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점점 더 위협했습니다. 딸 마리아는 부족의 역사와 전통을 기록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후대에 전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고 부족의 독특한 생존 전략을 학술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부족의 구성원들은 점점 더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는 도시로 이주했고 일부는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서로의 유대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이나르의 마지막 유언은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우리의 생존은 서로를 믿고 서로를 지키는 것에 달려 있다. 부족의 마지막 세대들은 이제 자신들의 독특한 역사를 세상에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인간의 적응력, 생존에 대한 의지, 그리고 공동체의 힘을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였습니다. 아이나르의 정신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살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인류의 생존 본능과 공동체의 힘을 증명하는 놀라운 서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부족의 이야기는 계속되었고 아이나르의 유산은 영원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러 아이나르의 증손자들도 이제 그녀의 이야기를 역사적 기록으로만 기억하게 되었지만 그녀의 정신은 여전히 그들의 피와 쌀에 흐르고 있었습니다.